儿歌로 배우는 중국어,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동요는요, 생쥐 한 마리, 一个小老鼠라고 하는 요 동요를 가지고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자, 먼저 제가 요 가사를 한번 띄워놨는데요. 여기 음악부터 한번 듣고 시작을 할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세 번 반복해서 들어봤는데요. 어, 설창을 하면서 읽기도 하고 멜로디에 맞춰서 노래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동요를 들으면서 쉽게 기억하도록 어, 이 멜로디를 따라서 부르는 것도 좋은데요. 정확한 성조를 위해서 한 글자 한 글자 정확하게 발음하는 그 연습도 필요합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자, 요 내용인데요. 한어병을 보면서 천천히 읽어볼게요. 자, 한어병을 같이 보면서요. 자, 어이구, 두 장이 넘어가 버렸네요. 자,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자, 여기서 제일 간단한 부분이 요거네요. 고양이 울음소리.喵喵喵喵喵. 고양이는 우린 야옹 하고 운다라고 하죠. 중국어에서는 그냥 喵라고 얘기합니다. 자, 猫 하면 고양이고요. 喵 하면 고양이 울음소리예요. 야옹 하는 소리예요. 一个小老鼠, 一个 하면은 하나란 뜻이죠. 근데 사물, 어떤 물건을 가리킬 때 하나 하는 거 말고요. 동물 한 마리라고 할 때도 一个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가리킬 때도 一个 할 수 있죠. 一个人 한 사람이고요. 一个妹妹,一个弟弟, 여동생 하나, 뭐 남동생 하나. 一个儿子,一个女儿, 뭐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런 식으로 사람을 가리킬 때도, 사람의 수를 쓸 때도 一个라는 말을 个라는 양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一个小老鼠, 한 마리의 생쥐. 瞪着小眼珠,瞪着小眼珠는 뭐예요? 예, 瞪着小眼珠 하면은 눈을 부릅뜨다라는 뜻이에요. 한 마리의 고양이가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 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龇着, 龇라고 하는 낱말, 조금 생소한 낱말인데요. 뭐 일상생활에서 종종 등장하는 낱말입니다. 이를 드러내다라는 뜻이에요. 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 이를 두 개 드러내고 있고요. 작은 이를 두 개 드러내고 있고 팔자 수염이 자라있어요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가면은요. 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一只小花猫, 예, 작은 얼룩 고양이 한 마리, 야옹야옹야옹야옹. 고양이가 나타난 거예요. 그랬더니 맨 마지막 줄 어떻게 돼요? 吓得老鼠赶快往回跑。吓得老鼠赶快往回跑. 고양이가 놀라가지고, 아, 고양이가 아니네요. 쥐가 놀랐네. 그죠? 예, 老鼠가, 쥐가 赶快往回跑. 놀라서 뒤돌아서 도망갑니다. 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우리 좀 전에 봤던 요 글자 한번 다시 볼까요? 여기 보면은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자, 요 내용인데요. 한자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화면 정지해 놓고 쓰는 연습해 보세요. 일단 글자를 쭉 한번 쓰고, 아, 거기에 맞게 한어병을 쭉 달아보세요. 예, 그리고 한어병 아래다가 이 문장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한국어로 우리말로 해석을 적어서 그렇게 숙제를 숙제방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어, 내용 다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석을 해보셔야 돼요. 반복해서 듣고 암기하고, 네, 그리고 숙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한어병음이 있는 것도 예, 정지 화면으로 해놓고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볼게요. 자, 쥐를 뭐라고 했죠? 쥐를 老鼠라고 합니다. 老鼠 하면 쥐예요. 쥐 서자예요. 앞에 老자는요, 큰 의미 없습니다. 老라고 하면은요, 늙다, 아, 늙다라고, 늙었다, 늙다 할 때 老자를 쓰는 거 맞아요. 근데요, 뭐 쥐라든지 호랑이 老虎라든지 뭐 선생님 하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은 老师라고 하죠. 이때 老자는 큰 의미 없이 붙이는 접두사입니다. 자, 쥐를 老鼠라고 하고요. 선생님을 老师라고 합니다. 발음 구별해 볼게요. 老师 선생님, 老师 쥐는 老鼠, 老鼠 쥐 서자 老鼠 이렇게 발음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老师, 老师 예, 발음 정확하게 구별을 해서 알아두시고요. 예, 老자 여기서는 큰 의미 없는 예, 그런 글자다. 명사 만들 때 앞에 붙이는 그런 접두어입니다. 자, 쥐를 갖다가 老鼠라는 말 말고 또 하나 있는데 혹시 아는 사람 있나요? 예, 耗子라는 말도 사용합니다. 북경 쪽의 사투리인데요. 북경 사투리인데 어, 북경에 가면 耗子란 말 많이 사용해요. 근데 남쪽 지방이나 다른 도시에서는 어, 잘 사용하지 않는 낱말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예, 老鼠라는 낱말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耗子라는 말도 추가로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 老鼠라는 말 앞에 여기다 쌀미자 하나 붙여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米老鼠라고 하면 뭘까요? 米老鼠. 예, 미키마우스를 米老鼠라고 합니다. 뭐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다시 본문에서 동요에서 첫 구절 어떻게 됐었죠? 一个小老鼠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一个小老鼠 생쥐 한 마리, 어, 쥐 한 마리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一个小老鼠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뭐였었죠? 瞪着小眼珠입니다. 瞪着小眼珠 瞪이라는 말이 노려보다 째려보다 라는 식으로 여기 지금 물고기 그림 있죠? 예, 물고기의 눈동자가 지금 상당히 째려보고 있어요. 네, 이렇게 부릅뜨고 있다. 부릅뜨고 뭐 째려보고 노려보다를 瞪이라고 합니다. 瞪着小眼珠，瞪着 할 때 저는 뭐예요? 예, 뭐 뭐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동작의 진행이나 상태의 지속을 나타내주는 표현입니다. 어, 문법적으로는 얘를 갖다 동태조사라고 얘기를 해요. 예, 동태조사 세 가지 있죠. 了, 着, 过. 뭐 뭐 했다, 뭐 뭐 하고 있다, 뭐 뭐 한 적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표현들을 동태조사라고 합니다. 瞪着小眼珠라고 하면은 어, 작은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 眼珠는 눈알이에요. 그죠? 근데 작은 눈알을 이렇게 동글동글해. 생쥐 눈알 보세요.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동그랗게 이렇게 딱 노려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표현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생쥐 한 마리가 두 눈을, 작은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瞪着, 노려보다, 째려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야, 너 나 노려보지 마 라고 할 때 어떻게 얘기하면 돼요?
나 노려보지 마세요. 别瞪我 하면 됩니다. 노려보지 마. 나를 노려보지 마. 你别瞪我.别瞪我好不好? 나 좀 째려보지 마. 야, 너, 너 눈 그렇게 쳐다보는 거 되게 무서워. 째려보지 마. 이런 얘기할 때 别瞪我라고 합니다. 자, 성조를 주시, 조심해야 돼요. 别瞪我 하면 나를 노려보지 마 라는 뜻인데요. 别等我 하면 무슨 뜻이 돼요? 예, 나를 기다리지 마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어, 나 기다리지 마 할 때 别等我. 等이 제삼성이고요. 我도 제삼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 글자가 두 개 연달아 나오면 앞에 제삼성이 제이성으로 바뀌죠. 그래서 别等我 이렇게 됩니다. 자, 두 개 구별해서 해봅시다. 나를 노려보지 마세요 라고 할 때는 别瞪我. 나를 기다리지 마세요. 别等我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요. 작은 생쥐가요, 작은 두 눈을, 작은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었죠? 두 이빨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표현이 나왔었는데 기억나요? 龇着两颗小牙 이렇게 됩니다. 龇라는 낱말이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 이를 드러내다라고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龇着 할 때 저자는 역시 좀 전에 나왔던 瞪着小眼珠 할 때 저자와 똑같습니다. 뭐라고 한다 그랬었죠? 동태조사입니다. 예, 이 동태가 무슨 동태, 북어, 뭐 노가리 그 동태가 아니죠. 네, 저자 동태조사로 동작의 진행이나 상태의 지속을 나타내준다. 예, 동태조사 뭐 들어두십시다. 그 다음에요. 两颗라고 했어요. 两颗는 두 알. 예, 뭐 작은 것, 조각 뭐 이런 걸 갖다가 양사로 셀 때 이 颗라는 걸 사용합니다. 작은 이빨 두 개, 小牙, 작은 이빨이죠. 두 개의 작은 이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龇着两颗小牙，龇着两颗小牙. 자, 처음부터 다시 봅시다. 이, 一个小花，一个小 뭐죠? 쥐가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팔자 수염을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이었는데요. 长着八字胡. 长은 자라다라는 뜻이에요. 长이라고 발음하게 되면 그때는 형용사로 길다라는 뜻이에요. 예, 长, 이 맨 앞에 나와 있는 요 길 장자는요, 长이라고도 발음합니다. 长이라고 발음하면 길다라는 동사예요. 와, 很长. 야, 되게 길다 라고 할 때 很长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는 그냥 长이라고 했는데 长이라고 하면은 자라다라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长着八字八字胡,八字胡 하면 팔자 수염이에요. 수염이라고 하는 말이 胡子라고 합니다. 여기 제 아래 이쪽에 써놨는데요. 예, 胡子는 수염이란 뜻이고요. 예, 长着八字胡 할 때, 예, 요 팔자 수염이란 뜻이에요. 八字胡, 예, 이 저자도 역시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자라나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팔자수염이 자라나 있습니다. 팔자수염이 뭔지 아시죠? 예, 그림을 보면 이런 거예요. 예, 팔자처럼 생겼죠? 이 팔자수염이라고 해서 아라비아 숫자 팔이 아니에요. 예, 한자로 팔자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팔자수염을 八字胡라고 합니다. 한 마리의 생쥐가 一个小老鼠, 작은 눈알을 부릅뜨고 있어요. 瞪着小眼珠, 두 개의 자, 작은 이빨을 드러내고서 呲着两颗小牙, 팔자수염을 하고 있네요. 长着八字胡. 자, 그랬더니 요, 여기까지 이제 이 생쥐의 모양을 이제 묘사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누가 등장해요? 예, 고양이가 등장합니다. 一个小花猫, 고양이 한 마리 란 말이에요. 좀 전에 생쥐 할 때 一只라고 했었는데요. 여기서 一只小花猫 해도 상관없어요. 양사로, 동물을 세는 양사로 一个,两个,三个,四个 해도 괜찮고요. 一只,两只,三只,四只 이런 식으로 只자를 써도 괜찮습니다. 只라고 하는 요 낱말은요, 제삼성으로 발음하기도 해요. 只라고 하면 오직, 다만이라는 뜻이죠. 只라고 제일성으로 발음하면은 예, 동물이라든지 예, 이런 걸 셀 때 말이라는 뜻의 양사가 됩니다. 一只小花猫,小花猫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얼룩고양이를 이야기합니다. 이 얼룩고양이는요, 어, 이 얼룩덜룩하다라는 뜻이 이 화자에 들어있는 건데, 꽃은 원래 꽃 화자는 뭐 여러 개 꽃이 피어 있으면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래서 알록달록하다라는 뜻에서 小花猫 하면 얼룩고양이입니다. 색깔은 약간 회색빛인데요. 뭐 노란색도 상관없고요. 좀 얼룩덜룩한 그런 고양이를 花猫라고 하고, 小猫라고 하면 새끼 고양이를 얘기합니다. 닭을 鸡라고 하죠. 병아리는 小鸡, 개를 狗라고 합니다. 그러면 강아지는 小狗, 이런 식으로 동물 명칭 앞에 小자가 붙으면은 그 동물의 새끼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一只小花猫, 예, 한 마리의 새끼 고양이. 근데 얼룩덜룩한 새끼 고양이입니다. 자, 꽃 화자가요, 꽃이라고 부를 때는 그냥 花 하는 식으로 얼자를 넣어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花 하면 꽃이에요. 꽃이라는 명사입니다. 근데 꽃이라는 명사 말고 또 다른 의미로도 쓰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花钱,花钱 하면 뭐예요? 돈을 쓰다예요. 이때 화자는요, 돈을 쓰다라는 동사입니다. 花钱, 돈을 쓰다. 뭐 시간을 쓰다, 돈을 쓰다라고 할 때 화라는 동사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眼花라고 하면은요, 눈이 어른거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예, 눈이 어른어른하다. 노안이 있어서 잘 안 보여서 침침해서 이렇게 안 보이는 거, 이런 거라든지, 뭐 이렇게 좀 눈이 뿌옇고 어른어른하고 이런 거 갖다가 아, 화, 아, 眼花라고 하죠. 그래서 눈이 잘 안 보일 때 노안일 경우에는 돋보기 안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돋보기 안경을 뭐라고 하느냐? 花镜이라고 얘기합니다. 花镜. 자, 똑같이 꽃 화자입니다만 명사로 쓰일 때는 꽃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동사로 쓰이면은 돈을 쓰다, 뭐 시간을 쓰다 라는 뜻이 되고요.
眼花라든지 화징 할 때 화자는 이 눈과 관련돼서 이제 어른어른하다, 꽃이 알록달록하다라고 할 때 이 화라는 표현 쓴다라고 했었는데, 이 알록달록하다, 얼, 얼룩, 얼룩, 얼룩덜룩하다, 뭐 이렇게 어른어른하다라는 식의 뭐 같은 맥락이죠. 예, 요때 다 화자를 사용합니다. 한 마리의 새끼 고양이, 얼룩 고양이, 一只小花猫. 그 다음에 고양이 울음소리 어떻게 했었어요?喵喵喵喵喵. 자, 앞에 석줄은 이 생쥐가, 생쥐가 어떤 모양인지를 쭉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것이 새끼 고양이입니다. 새끼 고양이가 야옹야옹야옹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앞에서부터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 여기까지가 생쥐 얘기예요. 그 다음에 一只小花猫, 작은 새끼 고양이 한 마리喵喵喵喵喵 야옹야옹야옹 하고 나타난 거예요. 그랬더니 맨 마지막 줄 어떻게 되나요? 예, 같이 한번 볼까요? 마지막 줄 보면은 吓得老鼠赶快往回跑 라고 얘기합니다. 자, 글자 보여드릴게요. 吓得老鼠赶快往回跑. 吓자는요, 놀라다라는 뜻이에요. 吓得 놀라서, 놀란 정도가 老鼠가 생쥐가 赶快 재빨리 往回跑 뒤돌아서 도망갑니다. 왕자는요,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 어디 어디를 향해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동쪽으로 가세요 하면은 往东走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쪽으로 가세요 하면은 往西走. 앞으로 가세요 하면은 往前走. 往前走. 택시 타고 가면서 뭐 택시 아저씨한테, 기사님한테 에, 꽃장 가주세요, 뭐 앞으로 가주세요 이런 얘기할 때 어, 往东走, 에, 往西走, 뭐 往前走 뭐 이런 식으로 주문할 수 있죠. 자, 왕자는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往回跑 하면은 돌아서 도망가는 거예요. 생쥐가 나와서 뭐 먹이 찾으러 이렇게 딱 가려고 하는데 고양이가 나타나서 야옹야옹 하니까 재빨리 뒤돌아서 도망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재빨리란 말, 赶快,赶快, 赶快라고 하면 빨리, 재빨리라는 뜻이에요. 吓得老鼠赶快往回跑. 놀라서 생쥐가 재빨리 뒤돌아 도망갑니다. 자, 본문 내용 다 암기할 수 있겠어요? 이 동요 내용. 자, 천천히 해볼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龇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吓자 놀라다라는 뜻이에요. 아, 别吓我,别吓我 하면은 나 놀래키지 마, 나 놀라게 하지 마 라는 뜻이에요. 吓得老鼠 여섯 더자는요, 놀란 정도, 어떤 정도를 나타내주는 그런 표현인데요. 어, 해석은 그냥 쥐가 놀라서 재빨리 뒤돌아 도망갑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파오는요, 여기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파오자는요, 달리다라는 뜻이에요. 파오, 달리다. 그래서 이 빨리 이 도망가 뭐 이런 얘기할 때 快跑快跑 이렇게 얘기하죠. 예, 튀다 도망가다라고 할 때 跑자를 사용한다라는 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吓得老鼠赶快往回跑. 자, 내용 파악되셨어요? 그럼 우리 본문 내용을 같이 보면서 예, 얘기를 해볼까요? 자, 글자 보면서 읽어볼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자, 요거 한번 다시 들어보면서요. 정확하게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볼게요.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여러분들 큰 소리로 따라서 불러보세요. 네, 같이 해봅시다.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一只小老鼠，瞪着小眼珠，呲着两颗小牙，长着八字胡。一只小花猫，喵喵喵喵喵，吓得老鼠赶快往回跑。
어, 노래 끝났습니다. 자, 반복해서 듣고요. 무한 반복하세요. 교실에서 만나지 못하는 대신에 이 동영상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확실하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동요까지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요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谢谢各位，我们下周再会。 감사합니다.